아, 투석 환자. 안 좋은 환자 많네요.
맞다, 투석. 안 좋은 환자 많네.
좀 전에 이 신장은 그 혈압 조절에 굉장히 중요한 장기라고 말을 했는데 실제로 이제 이 만성 신부전, 즉 투석을 하는 분들의 한 20%가 원인이 고혈압이라는 겁니다. 5명 중에 1명 정도는 고혈압으로 인해서 이 신장이 망가지는 건데 결국은 이 신장, 콩팥이라는 게 혈관 덩어리이기 때문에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또 피해를 받는 장기이기도 합니다.
네. 그럼 지금 이렇게 10년째 약 드시고 계신 분들은 괜찮은 건가요? 위험하진 않나요?
많은 분들이 그 혈압약만 잘 먹으면 콩팥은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한 10년 동안 한 번도 검사 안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검사해 봤더니 콩팥이 많이 나빠져서 굉장히 당황스러운 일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첫 번째 내가 먹고 있는 약에 정말 잘 듣고 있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혈압이 130에 80 이하로 잘 조절되는지 그걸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혈압이 있으면서 소변에서 혈뇨나 단백뇨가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최소 6개월에 한 번씩은 꼭 콩팥 기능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네.
이 콩팥이 어느 정도 나빠지면 그때부터 투석이 들어가는 건가요?
저희가 보통 이제 만성 콩팥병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단계를 1, 2, 3, 4, 5 이렇게 단계 5개 단계로 나누는데 다섯 번째 단계가 되면 콩팥 기능은 한 10% 정도 남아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소위 말하는 요독 증세들이 나타나는 거죠. 일상생활을 하는데 상당히 힘든 그런 상태가 되면 그때는 이제 투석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콩팥 투석도 워낙 힘들다 보니까 이제 콩팥 이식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 이 성공률이 어느 정도 되나요?
요즘 이제 이식하는 수술 방법도 굉장히 좋아지고 면역 억제제도 굉장히 발전을 해서요. 최근 통계를 보니까 신장 이식하고 10년 동안 그 기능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한 80% 이상 됩니다.
오, 굉장히 높네요.
예. 근데 실제로는 이제 이식을 하려면 공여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콩팥을 주실 분이. 주실 분이 자꾸 부족한 게 문제고요. 그다음에는 이제 노령화되면서 연세 많으신 분들이 이식을 원하시는데 그러려 그러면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체력이 돼야 되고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 이제 이식 수술을 한 다음에는 감염과 또는 거부 반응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이겨내셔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식만 하면 다 잘 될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러한 위험성들을 잘 극복을 해야 10년 이상 잘 유지가 되는 거죠.
네. 자, 계속 볼까요?